서울 외곽의 조용한 골목 끝 작은 초밥집은 따뜻한 불빛으로 동네 사람들을 맞이했다. 이곳은 결혼 십이 년 차 부부 수진과 정혁이 운영하는 가게였다. 정혁은 손님들과 스스럼없이 농담을 나누며 초밥을 쥐는 솜씨로 사랑받는 주인이었다. 그의 밝은 에너지는 가게를 생기있게 만들었고 그 뒤에는 늘 수진이 있었다. 세 아이를 키우며 가게의 회계와 자비를 묵묵히 해내는 수진은 가정의 중심축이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며 평범하지만 따뜻한 가정을 꾸려왔다. 그러나 그 평온했던 일상에 금이 가는 순간이 찾아왔다. 어느 저녁 수진은 막내를 재우고 둘째와 첫째가 숙제를 하는지 살핀 뒤 잠시 숨을 돌렸다. 가게 상황이 궁금해진 그녀는 노트북을 열어 초밥집의 씨씨티비를 확인했다. 화면 속에는 익숙한 풍경이 펼쳐졌다. 정혁이 손님들과 웃으며 대화하고 젊은 여직원 지민이 쟁반을 들고 분주히 움직였다. 지민은 늘 수진을 사모님이라 부르며 다정히 따랐고 그 밝은 미소는 가게에 활기를 더했다. 수진은 그런 지민을 믿고 아꼈다. 그런데 화면 속에서 낯선 장면이 눈에 들어왔다. 정혁과 지민이 다정히 말을 나누더니 함께 창고로 들어가는 모습이었다. 수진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두 사람은 이십여 분이 지나도록 나오지 않았다. 수진은 불안한 마음에 화면을 확대했다. 브레이크 타임, 가게 불이 꺼지고 구석에서 두 사람의 그림자가 한동안 움직이지 않았다. 수진은 숨이 막혔다. 믿고 싶지 않은 생각이 머리를 스쳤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북을 덮었지만 마음은 이미 혼란에 빠졌다. 그날 저녁 정혁이 집에 돌아오자 수진은 평소처럼 밥상을 차렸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다. 정혁은 여느 때처럼 아이들과 장난치며 밥을 먹었지만 수진은 그의 얼굴을 마주볼 용기가 없었다. 아이들이 잠든 늦은 밤 수진은 정혁의 핸드폰을 몰래 확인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손가락이 떨렸다. 메시지 앱을 열자 그녀는 충격에 숨을 쉴 수 없었다. 정혁과 지민이 주고받은 메시지에는 지민의 벌거벗은 모습과 두 사람의 신체 부위를 찍은 사진, 영상이 담겨 있었다. 매일 밤 화장실에서 몰래 은밀한 대화를 나누고 주고받은 이미지가 그들의 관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수진은 핸드폰을 쥔 손이 떨려왔다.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눈물이 흘렀다. 그녀는 거실 소파에 앉아 하염없이 울었다. 세 아이의 얼굴이 떠올랐다. 첫째의 순진한 미소, 둘째의 투정, 막내의 따뜻한 품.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정혁과 함께 쌓아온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쳤다. 그런데 정혁은 왜 이런 배신을 했을까? 수진은 복수를 다짐했지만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하면 발이 묶였다. 그녀는 침대 옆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어떤 길이 옳은지 답을 찾고 싶었다. 다음날 아침 수진은 평소처럼 아이들을 유치원에 보냈다. 가게로 향하는 그녀의 발걸음은 무거웠다. 정혁은 여전히 손님들과 웃으며 초밥을 쥐고 지민은 밝은 미소로 주문을 받았다. 수진은 그들의 얼굴을 보며 속으로 이를 악물었다. 아직 정혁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다. 수진은 조용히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다. 씨씨티비 영상을 저장하고 정혁의 핸드폰 메시지를 캡처했다. 그녀는 이 배신이 어떤 결말로 이어질지 알지 못했지만 더 이상 약한 모습으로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수진의 눈빛은 점점 날카로워졌다. 정혁은 아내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다. 지민은 여전히 사모님이라 부르며 웃었지만 수진은 그 미소 뒤의 진심을 의심하기 시작했다. 이 가정, 이 초밥집, 그리고 이 결혼은 어디로 향할 것인가? 수진의 마음속에서 복수와 용서 사이의 싸움이 치열하게 시작되었다. 수진의 마음은 갈갈이 찢긴 듯했다. 정혁과 지민의 은밀한 메시지, 그들의 창고에서의 시간, 그리고 브레이크 타임의 어두운 그림자는 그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정혁의 핸드폰에서 발견한 지민의 벌거벗은 사진과 두 사람의 신체 부위를 담은 영상은 수진의 신뢰를 산산조각 냈다. 그러나 그녀는 아직 정혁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이들의 웃는 얼굴과 가정의 무게가 그녀의 발목을 붙잡았다. 수진은 매일 밤 침대 옆에서 기도하며 복수와 용서 사이를 오갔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결심이 단단해지고 있었다. 아침이 되자 수진은 평소처럼 아이들을 챙겨 학교에 보냈다. 그녀는 가게로 향하며 속으로 다짐했다. 더 이상 약한 모습으로 살지 않겠다고. 초밥집에 들어서자 정혁은 여전히 손님들과 웃으며 초밥을 쥐고 있었다. 지민은 주방 옆에서 손님 주문을 정리하며 밝게 웃었다. 사모님, 오늘 좀 피곤해 보이세요. 지민의 말에 수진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그냥 잠을 좀 못 잤어요. 그녀는 지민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다. 그 미소 뒤에 숨은 의도를 읽고 싶었다. 수진은 가게의 회계장부를 정리하며 정혁과 지민의 동태를 살폈다. 정혁은 평소처럼 지민과 농담을 주고받았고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은 수진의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점심시간이 끝난 뒤 정혁에게 물었다. 오늘 좀 바빠 보이네. 지민이 많이 도와줬나? 정혁은 별 생각 없이 대답했다. 응, 지민이 손이 빨라서 다행이지. 그 말에 수진은 입술을 굳게 다물었다. 그녀는 정혁의 무심함이 분노로 바뀌는 것을 느꼈다. 그날 저녁 수진은 가게의 씨씨티비 영상을 다시 돌려보았다. 창고에서의 이십여 분 브레이크 타임의 어두운 구석. 그녀는 그 장면들을 하나하나 캡처하며 증거를 모았다. 정혁의 핸드폰 메시지도 다시 확인했다. 지민과 주고받은 사진과 영상은 여전히 삭제되지 않은 채 남아있었다. 수진은 그 메시지들을 자신의 클라우드에 저장했다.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었다. 정혁과 지민은 그녀를 배신했고 그 배신은 계획적이었다. 수진은 동네에 사는 친한 언니 미영에게 전화했다. 미영은 수진의 오랜 친구로 늘 그녀의 고민을 들어주는 든든한 조력자였다. 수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언니, 나 정말 어쩌면 좋지? 정혁이가 다른 여자와. 미영은 침착하게 대답했다. 수진아, 일단 진정해. 증거가 있으면 그걸로 대응해야지. 미영의 조언에 수진은 마음을 다잡았다. 그녀는 다음날 변호사를 만나기로 했다. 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스쳤지만 아이들 때문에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었다. 한편 지민은 가게에서 점점 더 대담해졌다. 그녀는 정혁에게 다가가며 농담을 던졌다. 사장님, 오늘 좀 멋지시네요. 정혁은 웃으며 대꾸했다. 아, 그래? 지민이 사람 볼 줄 아네?
두 사람의 대화는 가볍게 들렸지만 수진의 눈에는 그들의 가까움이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보였다. 지민은 수진이 근처에 있을 때도 정혁과 스스럼없이 대했다. 수진은 그런 지민을 보며 속으로 이를 악물었다. 저 여자가 뭘 믿고 저렇게 당당한 걸까? 그녀는 아직 정혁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조용히 계획을 세웠다. 정혁과 지민이 이 가게에서 더 이상 행복할 수 없게 만들겠다고. 그날 밤 수진은 아이들이 잠든 후 거실에 앉아 또다시 기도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눈물이 적었다. 그녀의 마음은 점점 단단해지고 있었다. 정혁의 배신은 그녀를 무너뜨렸지만 동시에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수진은 노트북을 열어 변호사 사무실에 연락처를 적었다. 그녀는 내일이면 첫걸음을 내디딜 것이다. 정혁과 지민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하지만 이 초밥집, 이 가정은 곧 거대한 폭풍을 맞이할 터였다. 수진의 마음은 점점 차가워졌다. 그녀는 증거를 모으고 변호사를 찾으며 조용히 복수를 준비했다. 아이들의 미래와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그녀는 단호한 결정을 내려야 했다. 초밥집은 이제 그녀에게 사랑의 공간이 아니라 배신의 흔적으로 얼룩진 곳이었다. 아침 햇살이 비추는 동네 골목 초밥집은 여전히 손님들로 북적였다. 정혁은 능숙하게 초밥을 쥐며 손님들과 농담을 주고받았다. 지민은 여전히 밝은 미소로 주문을 받으며 가게를 누볐다. 수진은 가게 한쪽에서 회계장부를 정리하며 그들을 관찰했다. 그녀의 눈빛은 날카로웠지만 정혁과 지민은 아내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다. 수진은 지민에게 물었다. 지민 씨 요즘 좀 바빠 보여요? 무슨 좋은 일 있나 봐? 지민은 살짝 당황한 기색을 보이며 대답했다. 아, 그냥 평소랑 똑같아요, 사모님. 그 말에 수진은 미소를 지었지만 속으로는 분노가 끓어올랐다. 수진은 점심시간이 끝난 뒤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다. 미영이 소개해준 변호사 김 변호사는 차분하고 단호한 사람이었다. 수진은 떨리는 손으로 씨씨티비 영상과 핸드폰 메시지 캡처를 건넸다. 김 변호사는 자료를 꼼꼼히 살피며 말했다. 이 정도 증거면 이혼 소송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불륜에 대한 정신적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고요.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했다. 이혼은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그녀는 변호사에게 물었다. 아이들 양육권은 어떻게 되나요? 김 변호사는 단호히 대답했다. 증거가 명확하니 양육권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수진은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가게로 돌아온 수진은 정혁을 유심히 관찰했다. 그는 여전히 손님들과 웃으며 초밥을 쥐었지만 수진은 그의 미소가 위선적으로 느껴졌다. 지민은 정혁과 눈이 마주칠 때마다 살짝 웃었고 그 모습은 수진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다. 수진은 정혁에게 다가가 물었다. 오늘 매출 좀 어때? 정혁은 무심히 대답했다. 평소랑 비슷해. 왜, 무슨 문제라도 있나? 수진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그냥 궁금해서. 그녀는 더 이상 정혁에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날 저녁 수진은 미영을 만나 커피숍에서 이야기를 나눴다. 미영은 수진의 굳은 표정을 보며 걱정스레 물었다. 수진아, 정말 괜찮은 거야? 이혼할 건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지 결정했어? 수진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다. 언니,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이 가게, 이 결혼 다 무너져도 내가 아이들만은 지킬 거야. 미영은 수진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넌 강한 여자야. 내가 옆에서 도울게. 수진은 미영의 말에 눈시울이 붉어졌다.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한편 지민은 가게에서 점점 더 대담해졌다. 그녀는 정혁에게 다가가며 농담을 던졌다. 사장님, 오늘 좀 피곤해 보이시네요. 제가 커피라도 타드릴까요? 정혁은 웃으며 대꾸했다. 오, 지민 씨가 웬일이야. 커피까지 타주면 내가 고맙지. 두 사람의 대화는 가벼웠지만 수진의 귀에는 날카롭게 들렸다. 그녀는 지민의 태도가 단순한 친절이 아님을 직감했다. 지민은 수진이 근처에 있을 때도 정혁과 스스럼없이 대했고 그 당당함은 수진을 더욱 분노하게 했다. 수진은 집으로 돌아와 아이들이 잠든 후 노트북을 열었다. 그녀는 변호사와의 상담 내용을 정리하며 증거를 다시 확인했다. 씨씨티비 영상, 메시지 캡처, 그리고 가게의 재정 기록. 모든 것이 그녀의 손에 있었다. 그녀는 정혁에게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배신을 그냥 넘길 수는 없었다. 수진은 초밥집을 떠올렸다. 그곳은 그녀와 정혁이 함께 꿈을 꾸던 공간이었지만 이제는 지민과의 추억으로 얼룩진 장소였다. 그녀는 가게를 더 이상 지키고 싶지 않았다. 밤이 깊어지자 수진은 다시 기도했다. 하지만 이번 기도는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아이들과 자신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힘을 달라고 빌었다. 정혁과 지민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하지만 수진의 결심은 점점 더 단단해졌다. 이 초밥집, 이 결혼은 곧 무너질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녀는 변호사와 상담을 마친 후 더 이상 망설이지 않기로 했다. 아이들과 자신의 미래를 위해 그녀는 정혁과 이 결혼을 끝낼 준비를 시작했다. 아침 초밥집은 여전히 손님들로 북적였다. 정혁은 손님들과 농담을 나누며 초밥을 쥐었고 지민은 밝은 미소로 주문을 받았다. 하지만 수진의 눈에는 그들의 모습이 위선으로 가득해 보였다. 그녀는 가게 한쪽에서 장부를 정리하며 정혁에게 다가갔다. 오늘 좀 한가해지면 우리 얘기 좀 해. 정혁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그래, 무슨 일인데? 수진은 차갑게 미소 지었다. 그냥 중요한 얘기야. 정혁은 아내의 눈빛에서 무언가 이상함을 느꼈지만 곧 손님들에게로 시선을 돌렸다. 수진은 점심시간이 끝난 뒤 다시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다. 김 변호사는 추가로 제출한 증거를 검토하며 말했다. 이혼 소송뿐 아니라 불륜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합니다. 가게 재정도 부인께서 관리하고 있으니 재산 분할에서도 유리한 위치입니다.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물었다. 가게를 제가 완전히 포기하면 어떻게 되나요? 김 변호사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그 경우 남편이 가게를 홀로 운영해야겠죠. 수진은 마음속으로 결심을 굳혔다. 초밥집은 정혁과 지민의 배신이 시작된 곳이니 그곳이 무너지는 것도 그들의 몫이어야 했다. 가게로 돌아온 수진은 정혁과 지민의 동태를 더 예리하게 살폈다. 지민은 여전히 정혁과 다정히 대화하며 웃었다. 사장님, 오늘 새 메뉴 어때요?
손님들 반응 좋던데. 정혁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꾸했다. 네 덕분에 반응 좋은 거지. 지민 씨 고마워. 그녀는 지민에게 다가가 물었다. 지민 씨 요즘 정혁이랑 자주 얘기하나 봐요. 지민은 살짝 당황하며 대답했다. 아, 그냥 평소처럼요. 사모님 왜 그러세요? 수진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냥 궁금해서요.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한편 정혁은 가게에서 지민과 점점 더 가까워졌다. 그는 지민의 농담에 웃으며 대답했다. 지민 씨, 너 진짜 가게에 없으면 안 되겠네. 지민은 눈을 반짝이며 대꾸했다. 그럼 저 계속 두세요, 사장님. 두 사람의 대화는 점점 더 은밀한 분위기로 흘렀다. 수진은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속으로 이를 악물었다. 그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날 밤 수진은 정혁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아이들이 잠든 후 그녀는 거실에서 정혁을 마주 앉혔다. 수진은 차분히 말했다. 정혁 씨, 나 당신이 지민 씨랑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아. 정혁은 순간 당황하며 대답했다. 뭐? 무슨 소리야? 갑자기 왜 그래? 수진은 단호히 말을 이었다. 씨씨티비 봤어. 당신 핸드폰도 확인했어. 지민 씨 사진, 영상 다 봤다고. 정혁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화를 내며 소리쳤다. 네가 내 핸드폰을 왜 봐? 수진은 그의 적반하장에 더 큰 분노를 느꼈다. 당신이 날 이렇게 배신했는데 내가 뭘 잘못했어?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정혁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수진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당신 이제 이 가게도 이 가정도 지킬 자격 없어. 그녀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정혁은 거실에 홀로 남아 혼란에 빠졌다. 수진은 침대에 누워 아이들의 숨소리를 들으며 다짐했다. 이 결혼, 이 초밥집 모두 끝낼 것이다. 그녀의 결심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수진의 결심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정혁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은 그날 밤 그의 적반하장 태도는 수진의 마지막 희망마저 짓밟았다. 그녀는 더 이상 이 결혼을, 이 초밥집을 지킬 이유가 없음을 깨달았다. 아이들과 자신의 새로운 삶을 위해 그녀는 단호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아침 초밥집은 여전히 손님들로 북적였지만 분위기는 미묘하게 달라졌다. 수진은 더 이상 가게의 잡일을 돕지 않았다. 수진은 정혁에게 말했다. 이제 가게 운영 당신 혼자 해봐. 내가 더 이상 도울 일 없을 거야. 정혁은 입을 다물었지만 불안한 눈빛을 감추지 못했다. 수진은 김 변호사를 다시 만났다. 그녀는 증거를 정리하며 물었다. 이혼 소송 시작하려면 지금 당장 뭐부터 해야 하나요? 김 변호사는 단호히 대답했다. 이미 증거가 충분합니다. 불륜에 대한 손해배상과 양육권, 재산 분할까지 준비할 수 있어요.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가게는요? 내가 완전히 손 떼면 어떻게 되나요? 김 변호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남편이 운영을 감당하지 못하면 가게는 자연히 무너질 겁니다. 한편 지민은 가게에서 여전히 당당했다. 그녀는 정혁에게 다가가며 농담을 던졌다. 사장님, 요즘 사모님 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정혁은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그냥 좀 바빠서 그래. 지민은 그의 어깨를 가볍게 치며 말했다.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옆에 있잖아요.
그들의 대화는 수진이 없는 곳에서도 계속되었다. 하지만 동네는 좁았다. 손님들 사이에서 정혁과 지민의 가까운 모습이 소문으로 퍼지기 시작했다. 한 단골 손님이 수진에게 넌지시 물었다. 사모님, 요즘 지민 씨가 사장님이랑 좀 가까워 보이던데 괜찮아요? 수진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아, 그냥 직원일 뿐이에요. 하지만 그녀의 가슴은 뜨겁게 타올랐다. 수진은 미영과 만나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언니, 나 이제 정말 끝내려고. 미영은 수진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근데 지민은 어쩔 거야? 수진은 차갑게 대답했다. 지민은 알아서 도망치겠지. 아니면 내가 쫓아낼 거야. 그날 저녁 가게 문을 닫은 후 지민은 정혁에게 다가갔다. 사장님, 사모님이 좀 이상해요. 우리 조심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정혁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냥 신경 쓰지 마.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불안이 묻어났다. 지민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래도 사장님, 저 믿죠? 정혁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불편함이 자리 잡았다. 그들의 대화는 가게의 어두운 구석에서 은밀히 이어졌다. 수진은 집으로 돌아와 아이들을 챙겼다. 첫째는 엄마, 아빠 요즘 왜 그래? 하고 물었다. 수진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다. 아빠가 좀 바빠서 그래. 걱정하지 마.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다. 동네에서는 소문이 점점 더 퍼졌다. 한 손님이 가게 앞에서 친구와 수군거렸다. 저기 사장 직원이랑 좀 이상하다던데. 그 소문은 수진의 귀에도 들어왔다. 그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초밥집의 평온한 분위기는 이제 깨지기 직전이었다. 아침 초밥집은 평소처럼 손님들로 북적였다. 하지만 분위기는 어딘가 어색했다. 수진은 더 이상 주방을 돕지 않고 회계장부만 정리하며 가게를 지켜봤다. 정혁은 손님들과 농담을 나누며 초밥을 쥐었지만 그의 미소에는 불안이 묻어났다. 지민은 여전히 밝게 웃으며 주문을 받았지만 수진의 차가운 눈빛을 느끼고는 자꾸만 눈치를 살폈다. 동네에서는 소문이 빠르게 퍼졌다. 한 단골 손님이 다른 손님에게 수군거렸다. 저기 사장 직원이랑 좀 이상하다던데? 진짜 가정파탄 났나봐. 그 소문은 시장까지 퍼졌고 가게 앞에는 누군가 붙인 쪽지가 나타났다. 불륜남 초밥집. 정혁은 쪽지를 보고 얼굴이 붉어졌다. 괜히 지민에게 화를 냈다. 그날 저녁 지민은 가게에서 정혁에게 다가갔다. 사장님, 사모님이 저를 의심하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조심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지민은 불안한 얼굴로 말했다. 저 너무 무서워요. 소문도 이상하고. 정혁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다. 내가 알아서 할게. 걱정하지 마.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다. 동네 소문은 점점 더 커졌다. 손님들은 점차 줄어들었고 가게의 분위기는 무거워졌다. 지민은 손님들의 수군거림을 느끼고 불안해했다.
그녀는 정혁에게 말했다. 사장님, 저 그만둘까 생각 중이에요. 정혁은 놀라며 물었다. 갑자기 왜 그래? 지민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다. 그냥 여기 있는 게 좀 불안해요. 수진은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차갑게 웃었다. 모든 것이 그녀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었다. 동네에 퍼진 소문은 초밥집을 흔들기 시작했다. 그녀는 더 이상 이 결혼과 초밥집에 미련이 없었다. 아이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그녀는 단호히 앞으로 나아갔다. 초밥집은 겉으로는 여전히 손님들로 북적였지만 분위기는 점점 무거워졌다. 가게 앞에 붙은 가정파탄남 초밥집이라는 쪽지는 동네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손님들은 수군거리며 정혁과 지민을 힐끔거렸고 매출은 서서히 줄어들었다. 수진은 가게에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며 변호사와 이혼 서류를 준비했다. 김 변호사는 전화로 말했다. 서류는 거의 완성됐습니다. 재산 분할과 양육권도 유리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수진은 전화를 끊으며 미소를 지었다. 정혁은 곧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깨달을 것이다. 지민은 가게에서 점점 더 불안해졌다. 손님들의 수군거림과 수진의 부재는 그녀를 초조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정혁에게 다가가 말했다. 사장님, 저 그만둘게요. 정혁은 놀라며 물었다. 갑자기 왜 그래? 너 없으면 가게 어쩌라고. 하지만 그녀는 다음날 사직서를 제출했다. 사장님, 미안해요. 저 그냥 갈게요. 정혁은 그녀를 붙잡으려 했지만 지민은 가게를 떠났다. 지민의 사직은 초밥집에 큰 타격을 주었다. 당장 일할 직원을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굴렀다. 정혁은 혼자 서빙을 하며 초밥을 쥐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피로와 불안이 가득했다. 그는 수진에게 전화했다. 수진, 도대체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동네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가게 앞에 쪽지는 떼어냈지만 새로운 쪽지가 붙었다. 바람둥이 초밥집. 손님들은 점점 더 줄어들었고 정혁은 재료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워졌다. 정혁은 가게에서 수진을 원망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잘못을 외면했다. 지민에게 전화했지만 그녀조차 전화를 받지 않았다. 수진은 집에서 아이들과 시간을 보냈다. 아이들을 위해 그녀는 더 강해져야 했다. 수진은 노트북을 열어 대학 시절 전공을 살려 일자리를 알아봤다. 그녀는 아이들을 위한 안정적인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다. 초밥집은 이제 텅 비어 있었다. 정혁은 홀로 주방에 서서 손님 없는 가게를 바라봤다. 그의 얼굴에는 후회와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수진은 더 이상 그곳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 가게 앞에 붙은 바람둥이 초밥집 쪽지는 정혁의 평판을 바닥으로 떨어뜨렸다. 수진은 이혼 서류를 준비하며 아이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를 했다. 정혁은 이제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남았다. 동네는 소문으로 가득했다. 초밥집이 문을 닫았다는 소식에 사람들은 수군거렸다. 정혁이 직원과 바람을 피웠다더라. 결국 가게도 망하고 이혼당했대. 정혁은 동네를 다닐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을 느꼈다. 그는 지민에게 연락하려 했지만 그녀는 여전히 연락이 닿지 않았다. 지민은 소문이 퍼지자 도망치듯 동네를 떠났다.
정혁은 홀로 가게를 정리하며 중얼거렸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후회로 가득했다. 수진은 아이들 유치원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학원 강사로 일을 시작했다. 첫 출근 날 그녀는 아이들에게 말했다. 엄마가 새 일을 시작했어. 우리 같이 힘내보자. 첫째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엄마, 우리 괜찮을 거지? 수진은 아이를 끌어안으며 말했다. 그럼 물론이지. 엄마가 더 잘할게. 정혁은 결국 고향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고향에서도 그를 반기는 이는 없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미 소문을 들었다. 누구네 아들이 바람피워 이혼당했다며? 손주들 얼굴도 못 본다더라. 정혁의 부모님은 아들의 귀환을 기뻐할 수 없었다. 그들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정혁아, 네가 왜 그랬니? 정혁은 부모님의 슬픈 얼굴을 보며 뒤늦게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다. 하지만 이미 모든 것이 무너진 후였다. 정혁은 고향에서 부모님의 일손을 도우며 지내고 있다. 그는 가끔 수진과 아이들의 사진을 꺼내보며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그에게 돌아갈 곳은 없었다. 수진은 아이들과 함께 새로운 삶을 꾸렸다. 첫째는 초등학교에 입학했고 둘째는 미술의 재능을 보였다. 막내는 수진의 품에서 웃으며 자랐다. 수진은 당당한 싱글맘으로 아이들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